붓쇼잔역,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온천이 나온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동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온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붓쇼잔 온천. 자, 여러분, 여기 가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すいません。 仏生山駅行きたいんですけど、何分くらいかかりますか？
はい。あー、ここからですか？
はい。
ここからだと15分。
15分ですか？
はい。
でも、そして、붓쇼잔패스がありますか？チケット。
シューザパスありますね。はい。
いくらですか？
1300円です。
あ、それがあったら、温泉と、なんか、電車、
電車とタオル。
そしてチケット、ここのチケット、全部。
いや、そうそうそう、チケットと、温泉入れますね。
はい。あー、全部 OK ですか？
はい。
あー、わかりました。ちょっと、붓쇼잔패스チケットお願いします。
こちらですね。
はい。
で、1300円。
1300 円あってますか？
はい。はい、ちょうどお預かりします。
お願いします。
今日ご利用で。
はい。
はい、こちらはい、こちらですね。
はい。
で、こちらご案内の紙になってまして、で、これが、この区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ー、はい。あー、はい。
この区間が乗り放題。
区間でできますか？
全部使えます、これで。
全部。あー、はい。
で、それと、仏生山温泉の入浴券と、あとタオルと、このうちわも含めて全部これがついてますので、そうですね。
はい。タオルまでできます。あー、はい。はい。
これだけ、これ使えれば、仏生山温泉と、あとタオルもらえますので、ご利用ください。
あー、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붓쇼잔 패스 티켓을 구입을 했습니다. 1300엔, 13,000원을 주고 샀고, 주고 산 부채를 이렇게 줘요. 이게 여러분 티켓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이렇게 도장을 찍어주거든요. 이것만 있으면 이 안내 종이를 주는데, 여기 내에 있는 역은 하루 종일 무제한으로 다닐 수 있어요. 계속 무제한으로 다닐 수 있고, 저는 이 티켓을, 이 부채 겸 티켓을 들고 붓쇼잔역으로 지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토이라선이에요. 고토이라선에서 타고 붓쇼잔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제시하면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電車 지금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가시죠. これで乗ってもいいですか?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すいません。
여러분, 이걸 자, free pass로 돌아왔습니다. 자, 때마침 이게 들어왔어요. 아, 저는 일로 올라가야 되죠, 참. 자, 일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붓쇼잔 패스 티켓을 구입했으니까 바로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시골스럽다.
ドアが閉まります。
야, 진짜 조그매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앉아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お出口は右側です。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高松築港。 This is the final stop.
자, 여기가 그 붓쇼잔역을 가기 위해 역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정말 시골 느낌이 강합니다. 다들 어디 가시는지 모르겠지만, 야, 여기 뭐야, 이렇게 강도 있어요. 오, 이렇게 바로 電車가 들어왔습니다. 고토이라선 여러분. 자, 타고 가자. 자, 어디 타야 될까요? 기다렸다 탈게요, 여러분. 자, 여기 앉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타가지고요. 거꾸로 갔다가 다시 이제 정확히 출발합니다. 앉아서 한번 잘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제 정확히 탔습니다. 붓쇼잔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야, 뭐 성이 하나가 보이네요. 오. 붓쇼잔역을 향해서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다카마츠에서 이렇게 전철을, 지상철을 타는 건 처음이고 뭔가 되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처음 타봤습니다. 또 도쿄나 이런 대도시에서 타는 덴샤나 이런 것도 좋지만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 조금만 더 가면 도착할 것 같거든요. 좀 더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맨 앞쪽으로 가서 한번 전방 시야를 보여드릴게요. 우와. 여러분, 위에 선풍기가 있어요. 자, 열심히 붓쇼잔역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붓쇼잔역에 도착했습니다. 내릴게요. 자, 여러분, 붓쇼잔역입니다. 자, 이 역 자체가 되게 작아요. 이렇게. 진짜 작다, 그쵸? 자, 이 붓쇼잔 온센 티켓을 들고, 패스권을 들고 붓쇼잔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온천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가시죠. 와, 여기 진짜 조용한 도시다, 여러분.
어? 어디로 가야 되지? 붓쇼잔? 잠깐만, すいません。 붓쇼잔 온센 行きたいんですけどどっちですか？
そうです。
こっちですか？
出ていただいて、左に800メートルですね。
はい。あー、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 여기 되게 조그매, 여러분. 여기가 붓쇼잔역입니다. 아, 그냥 진짜 여기 시골에 어느 역이에요. 그냥 작은 역. 자, 붓쇼잔역 보이죠? 여기를 나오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나온다고 합니다. 붓쇼잔역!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온천이 나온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동할게요. 여러분, 사람이 없습니다. 별로. 그쵸? 진짜 여러분, 도쿄 뭐 대도시 이런 데 비하면 정말 조용하고 뭔가 고즈넉한 분위기 아닙니까? 그냥 어느 작은 마을 느낌, 조용한 마을 느낌. 물어봐야겠다. すいません。仏生山温泉がもっと行ったらありますか？あ、もうすぐですか？
もうちょっと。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조금만 더 가면 나온다고 합니다. 거리가 좀 있구나, 역에서 여러분.
자, 문을 열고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신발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신발을 벗고, 번호 키가 신발이 좀 커서 위에다가 넣고 잠가서 키 귀엽다, 그죠? 키를 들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우와. 안녕하세요. なんかこっちちょっとカメラ撮ってもいいですか? 감사합니다. 여기 좀 찍어도 괜찮다고 하거든요. 자, 여기가 바로 여러분 붓쇼잔 온천입니다. 야, 생각보다 크다. 거의 저밖에 없거든요, 여기. 자, 저 앞에까지 가볼게요. 오, 여기는 자판기. 자판기가 있는 곳입니다. 야, 여러분 여기 맥주도 있어요, 맥주. 자, 이렇게 와, 우유 같은 것들도 있고요. 좀만 더 가보자. 이쪽은 화장실. 자, 이제 여기서 사람들이 여기서 휴식을 취하는 곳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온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붓쇼잔 온천이고요. 이렇게 앉아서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 뭐 자판기에 음료나 뭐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요. 여기서 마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티켓을 구입하는 곳이 있거든요. 저희가 티켓을 구입해서 온천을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한번 온천을 안에 들어가서까지는 촬영이 안 될 것 같고, 티켓 구매하는 것까지 좀 영상으로 찍고, 저는 온천을 사용하고 그 다음 스팟으로 여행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까 그 역에서 이 패스권으로 교환했잖아요. 구입했잖아요. 이 티켓으로 한번 이 붓쇼잔 온천에 티켓으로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 티켓으로 이걸 제시하면 티켓을 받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한번 티켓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티켓도 お願いします. 도장을 찍어주네요. これ1個で温泉1回だけできるんですか？
あ、そうですね。はい、ご利用いただ
あ、2回はダメですか？
一回出てしまうとダメです。
ダメですか？あ、わかりました。あ、タオルまでですか？
そうです。はい、お持ち帰りいただけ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これがなかったらいくらですか、温泉？
通常が大人が700円。
あ、700円ですか？あ、子供は350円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이 티켓을 제시했고요. 이걸 제시하니까 방금 보신 대로 도장을 하나 찍어줬거든요. 도장을 찍으니까 이 타올까지 하나 받았습니다. 타올, 그리고 이곳의 입장료, 그리고 아까 이동했던 덴샤 비용까지 하면 얼추 비슷한 것 같긴 하거든요. 이 패스가. 이거 패스로 끊고 왔잖아요. 얼추 비슷한 것 같지만 그래도 뭔가 기념품도 하나 생겼으니까. 이 부채도 여러분 이거 돈 주고 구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패스권을 구입했기 때문에 부채도 무료, 이것도 무료. 이제 이해되셨죠? 그럼 지금부터 저는 카메라를 종료하고 온천 안으로 들어가서 온천을 좀 즐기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끌게요.